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뭐 빨리빨리 어, 시작해보죠. 자, 플로우 보기 전에 비트만 본다면 육천만 원 찍고 아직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모든 사람들이 어, 비트는 계속 올라갈 거다. 음. 이 주봉을 보더라도 이 위에까지 반등을 찍고 다시 내려오지 않겠느냐 하는데, 어, 이쯤까지 온다면 뭐 일억까지 간다 봐야지. 근데 내 생각은 뭐 그러려면 좀 멀었지 않았을까? 어, 이거 삼월 전까지 가지 않으면 끝난다 봐야 돼요. 어, 항상 이게 흘러가는 거 보면 한 일, 이까지는 올라. 근데 삼, 사, 오, 육부터 쫙 떨어지거든. 이 증시가 항상 그랬어. 어, 어. 이 내가 또 이 투자에 대해 이 고수급에 속하기 때문에 이 흐름을 알잖아. 이 패턴 자체를. 이 나도 이 십이 년 짜밥의 이 투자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 느낌이란 게 쫙 온단 말이야. 이거 이월 달까지 일억 안 가면 이것도 작살난다. 어, 이런 예상을 또 해봅니다. 자, 그렇게 알고, 자, 또 플로우 가봐야지. 어, 플로우가 지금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천 원을 지켜준다는 게 굉장히 기분이 나쁘네요. 어, 원래 같으면 이거, 어, 지금 칠백 원 떨어져야 정상인데, 어, 계속 지켜, 주고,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어, 기분이 안 좋다. 어, 지금 뭐 어차피 나는 구십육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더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나한테는 솔직히 똑같거든요. 어. 자, 댓글 보니까 이 말만 많고 기대감만 많은 최악의 코인이다. 뭐 맞습니다. 어, 저도 삼 년 전부터 계속 디스를 하고 있지만 플로우에 대해서 정말 최악의 코인 맞아요. 어, 그리고 뭐 이제 비트가 뭐 단기 고점을 찍으면, 어, 플로우는 칠백 원 찍고 다시 반등할 거다, 음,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착각하고 있는 게, 어, 플로우라는 게 반등이 없어요. 지금 뭐 밑에서 오백 원에서 뭐 천 원까지 두 배, 어, 단기간에 올랐다는데 이거 반등 아닙니다. 아니 씨부레 이게 어떻게 반등이야. 이게 그냥 횡보예요, 횡보. 여러분들. 어, 아무리 보세요. 이 눈이 있으면 보라고. 이게 어떻게 반등이냐. 어? 이거 오백 원대 산 사람 있습니까? 이거 내 라이브 두 짝 걸고, 어, 이 맹세합니다. 이 가격대에 사서 이때까지 버틴 사람 아무도 없다. 음. 얘는 그냥 사. 그럼 씨부레 십 초 뒤에 빨간불이 떠. 그럼 바로 팔아야 돼. 그게 플로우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다. 근데 만약에 플로우 샀는데 십 초 만에 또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됐어. 그럼 잘라야 돼. 그럼 그 새끼는 초고수야. 어, 아시겠습니까? 플러스에서 자르는 거는 그냥 운이고, 마이너스 사자마자 마이너스 일 퍼센트 떨어져서 손절한다. 그건 투자의 초고수다. 어, 라고 생각을 해요. 자, 또 댓글 중에 진지하게 평단가 만 원인데 이천 원대까지 평단가 낮출까라고 하는데, 하, 이 어떻게 된 발상인지, 어? 어떻게 그런 무모한 짓을 할까? 어? 만 원의 평단가를 이천 원까지 낮추려면 원금의 몇 배를 투자해야 낮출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그거는 인생 파탄 이런 원룸 쓰레기방에 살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돼. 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웬만하면 하지 말자 이거야. 어? 씨부레 이게 삼십 대 중반에 이 원룸에서 탈출을 못한다는 게 이 말이 되냐? 어? 영원히 어 진짜 뭐 아담 모솔로 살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어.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 락업 해제 뭐 삼십억 한다는데 뭐 삼십억 해봤자 어, 별 타격이 없어요. 얘가 그래도 지금 시총이 어 일조 오천, 아직도 일조가 되네. 이거 뭐냐? 이거 일조 안 됐던 걸로 아는데, 아, 요번에 두 배 올라서 일 점 오조가 된 거구나. 일 점 오조에 삼십억을 락업 해제한다고 그렇게 큰 타격을 분명 없을 겁니다. 어차피 떨어질 거는 어, 똑같기 때문에. 이게 그때 사조인가 오조 락업 해제했나요? 옛, 작년에. 어, 그때 패망했을 때. 음, 그때 최악이었죠. 그거에 비하면 삼십억 락업 해제는 그냥 없는 물량이라 봐야 된다. 그리고 형님, 그러면 도대체 플로우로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됩니까? 형님 아니면 답을 아는 사람이 없다 하는데, 어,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 자, 여러분들 똑바로 들으세요. 플로우로 돈을 벌려고 한다. 그럼 진짜 이거 씨부레 일급 비밀인데 아무한테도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저도 이 영상이 퍼지는 걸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보고, 어, 바로 영상을 삭제하든가 할게요. 자, 일급 비밀인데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매매법으로 따진다면, 어, 정말 이 전설로 내려온 매매법인데 다 필요 없고, 진짜 아, 이걸 말해야 되나, 씨부레 그냥. 자, 플로우 이 시점에서 숏을 잡아. 어? 베팅 너무 때리지 말고 숏을 딱 잡고 나가서 범죄를 하나 저질러서, 아, 범죄를 저지른다기보다는, 어, 테이저건을 하나 삽니다. 테이저건을 하나 사서 셀프 테이저건을 쳐맞아. 그럼 삼 일 뒤에 깰 거란 말이에요. 존나 세게 하면. 그리고 눈을 뜨면 플러스 수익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일어났는데 이게 뭐 한 플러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만약에 빨간불이야. 아니 만약에 이게 올랐어. 어이 씨부레 이거 내가 너무 빨리 깼나? 다시 한 번 더 테이저건을 또 쳐맞아. 그리고 기절을 해. 어, 그러면 무조건 수익을 준다. 이게 셀프 테이저 정상수 매매법이라고 하거든요. 아, 이거 비즈니스 중에 전화가 오네. 아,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정상수 매매법만 잘 익힌다면 돈 버는 거 굉장히 쉽다.
어, 여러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유튜브 보면서 뭐 문자 보내고 막 부자가 되고 싶다, 매매를 잘하면 문자 보내면 뭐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지랄하면서 문자 보낼 시간에 그냥 가까운 근처 가서 테이저건을 사서 셀프로 쳐맞아라. 그럼 삼 일 뒤나 사 일 뒤에 깨면 플러스 수익이 보일 것이다. 중요한 건 롱이 아니라 숏입니다. <laughs> 아시겠습니까? 어, 이거 아무나 말씀드리는 게 아닌데, 뭐 셀프 정상수 매매법 잘 기억하시다가 어, 좋을 때 자기가 기분이 안 좋다, 돈이 좀 삼 일 안에 급하게 필요하다 하신 분들 쇼 잡고 어, 그런 매매법을 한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 이 영상은 또 많이 보면 안 돼. 어, 많이 보면 이게 또 개나 소나 또 숏을 잡으면 이 세력들이 또 이것들이 미쳤나 할 수도 있다. 그게 또 테이저건 가격이 오를 수가 있어요. 이 수요와 공급 조건에 수요가 너무 많으면 테이저건도 비싸기 때문에 어, 플로우로 돈 번 거 테이저건으로 다 날릴 수 있다. 어, 그렇습니다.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영상이 굉장히 길어졌는데 뭐 좀만 찍으려 했는데 또 말이 많아졌네요. 어, 감기 조심하고 굉장히 춥습니다. 예, 돈 많이 어, 벌지 마시고, 예, 적당히 버세요. 적당히 벌고 투자하지 말고. 항상 말하잖아. 어, 좋은 투자처는 은행에 있다. 은행에 가서 예금이나 적금이라는 코인이 있다는 걸 들었다. 좀 소개를 좀 해달라 이러면 여러분들 눈 돌아갑니다. 원금 보장에 일 년에 이, 삼 퍼센트 빨간불을 보게 해준다. 그런 코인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안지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특히나 정부에서 지원도 해준다. 어, 하, 좋아졌어 세상. 어, 그렇게 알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지 마세요.